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자, 그래서 빠르게 한번 답부터 찾아보겠습니다. 토픽은 statistic, 통계였고, 그리고 국가에서 사용되는 그런 통계의 사회적 기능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먼저 이제 주제를 던져주는데 국가에 의해서 사용되는 그런 정량적인 정보의 체계적인 모음집이 되었대요. 20세기에 있어서. 그리고 이 두 전문가의 견해를 주죠. 자, 그래서 이 D라는 전문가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떤 현상이 존재하고 그렇지만 이 통계라는 거는 그런 그 모든 공식적인 통계들이 수집, 집계 그리고 조직화를 뒷받침하는 범주들과 그 분류 체계들이 고안되었대요. 뭘 하기 위해서? 그 국가의 목적에 기여하도록 고안이 되었대요. 실제로 어떤 중요한 현상이 분명히 존재하지만 그거를 또 이렇게 수집하고 집계하고 조직화하는 이런 체계들이 뭐를 위해 존재한다? 국가를 위해서 존재한다. 그리고 또 다른 전문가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정량화는 방법인데 결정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고 결정을 만드는 그런 방법이래요. 그리고 그 정량화, 통계를 권위에 있어서 신뢰를 구축하기 위한 사회적 기술로 특징을 지었대요. 군중에 대한 얘기 아니었고 시장에 대한 얘기 아니었죠. 그리고 과학에 대한 얘기 아니었고 국가의 권위에 대한 사람들의 그 믿음, 신뢰를 구축하기 위해 만들어진 그런 통계의 사용이기 때문에 그래서 3번이 정답이었고 자세하게 해석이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Statistics in the 20th century became the systematic collection of quantitative information needed by the state. 통계는요, 20세기에 있어서 되었습니다. 체계적인 모음집이요. 정량적인 정보에. 그리고 여기 지금 which is 정도가 지금 생략이 된 거죠. 그 정보는 어떤 거냐면 필요로 되어지는 뭐에 의해서? 국가에 의해서. 그래서 주체가 국가입니다. This process occurs in all the industrialized countries as a key part of their becoming modern states. 이 과정은요, 일어납니다. 모든 산업화된 그런 나라들에서 뭐로서, as는 뭐뭐로서로 해석하면 되죠. 주요한 파트, 부분으로서. 우리 to부정사 앞에서도 의미상의 주어를 써주잖아요. 여기서 이 their은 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인 거죠. 그들이 근대 국가가 되는 것인 거죠. 이 industrialized countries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산업화된 국가들이 근대 국가가 되는 데 있어서 통계가 중요하다. 이런 얘기죠. 이 D라는 전문가가 쓰기를 It is difficult to think simultaneously that the objects being measured really do exist and that this is only a convention.
지금 that절 병렬인 거죠. 그래서 이 that절과 이 that절 병렬인 거죠. 이렇게 문장과 문장. 여기서는 지금 이 to 가주어 진주어 용법이네요. 그래서 뭐가 어려운지 우리는 모르잖아요. 생각하는 게 어렵다. 동시에 뭐를 that절 이하라고 그리고 that절 이하라고 얘 두 가지를 동시에 생각하기 어렵다는 거죠. 그 대상들, 어떤 대상들이냐면 그 측정되고 있는, 그래서 지금 which are 정도가 생략이 됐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수동 진행인 거네요. 측정되고 있는 그런 대상들이 실제로 존재한다. 그래서 이 do는 강조의 do인 거죠. 그래서 실제로 정말로 존재한다는 것과 그리고 이것이 오직 관행이다. 하나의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생각하긴 어렵대요. 어렵지만 그러나 this is the case. 그게 사실이다. Phenomena such as prices being charged and products being sold exist, but the categories and classification frameworks supporting the collection, aggregation, and organization of official statistics are devised to serve the purpose of the state for macroeconomic or for social policies. 자, 그래서 이 문장에서는 주어 동사를 찾는 게 관건이겠네요. 그래서 phenomena, 현상들은 존재한다. 이게 주어 동사인 거죠. 그래서 현상들은 존재한다. 인데 현상은 어떤 현상들이냐면 예를 들어서 such as는 예를 들 때 쓰는 거죠. 그 부과되는 가격들이나 팔리고 있는 그런 가격들이 부과되는 것이나 제품이 판매되는 그런 현상들이 분명히 존재를 한대요. 그러나 현상이 존재하는 건 존재하는 거고 그리고 이 문장에서도 이 문장도 기니까 주어와 동사 부분을 잘 보셔야 되는 거죠. Categories and Classification Framework까지가 주어, 핵심 주어 부분인 거고 are devised 부분이 동사 부분인 거죠. 그래서 그 범주들과 분류 체계들은 고안되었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범주들과 분류 체계들인 건데 어떤 거냐면 그 공식적인 통계들의 수집, 집계 밑에 나와 있죠. Aggregation 그리고 조직화를 지지하는 이런 범주들과 분류 체계들은 국가의 목적에 기여하도록 고안이 되었대요. 그래서 현상들과는 별개로 뭘 위해서? 그 거시경제 또는 사회 정책들을 위해서. 그리고 이 전문가 이 포터라는 사람은 얘기를 했는데 So Theodore Porter described the use of statistics to create blank. Quantification is a way of making decisions without seeming to decide, characterizing it as a social technology intended to build trust in authority. 그래서 이 포터는 묘사하기를 그 통계의 사용, 만들기 위한. 그래서 이 포터는 뭐를 만들기 위한 통계 사용에 대해서 묘사를 했냐면 정량화인 거죠. 그래서 정량화는 방법이래요. 결정하는 그런 방법인데 뭐 없이 결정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고 결정하는 방법이래요. 그것을 특징 지으면서, 그래서 이 지금 컴마하고 ing 분사구문인 거죠. 그것을 뭐로써 특징 지었냐면 그런 사회적인 기술로 특징 지으면서 뭐 하기 위해 의도됐냐면 신뢰를 구축하기 위해서. 어디에 있어서? 권위에 있어서. 그래서 이것은 개인적인 것에 대한 게 아니라 국가의 그런 macroeconomic 그리고 social policy 사회정책 그리고 거시경제를 위해서 국가에 위한 목적에 기여하도록 고안이 된 거고 그리고 권위에 있어서 신뢰를 구축하고자 의도된 그런 사회적 기술이다. 이기 때문에 3번이 정답이었던 거죠. 다음 문제 가실게요.